독락당과 방무산장기 볼게. 독락당은 가사문학이고 방무산장기는 수필이야. 뒤에 17번 보기부터 보고 갈게. 17번. 자, 독락당은요. 누가 지었냐면 박일로가 지은 거야. 박일로가 지은 가사인데 박일로가 어디 갔냐면 회재 이언적이 거처하던 독락당 및 후학 양성의 뜻을 드러낸 양진암에 간 거야. 그래서 이 공간에서 학문 수양하는 거 공간하고 학문 수양 공간하고 그 주변의 공간을 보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느낀 바를 적은 건데요. 화자는 이언적이 명명한 것으로 전해지는 이들 공간을 둘러보면서 그 명칭의 의미와 관련지어 자신의 느낀 소회를 드러냅니다. 이처럼 공간과 명칭과 그 의미를 중심으로 사고하는 방식은 나에서도 공간의 명칭 방무산장기지, 그지? 공간의 명칭과 그 의미를 중심으로 사고하는 방식은 나에서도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자, 가사문학부터 볼게요. 자, 박일로가 지은 가사인데 어디 갔다고? 이언적이 지은 독락당에 갔다고. 그러면서 이언적을 생각하면서 지은 거야. 푸른 담장에 헤치고 독락당을 지어내니 누가 지었다고요? 지어낸 주체는 이언적이지. 이언적이 이 독락당을 지어놓은 것을 박일로가 지금 와서 보는 거야. 그윽한 경치는 견줄 데 전혀 없네. 아주 좋다는 얘기지. 수많은 대나무 신에 따라 둘러 있고, 이게 이제 외부의 모습이고, 만근의 서책은 내벽에 쌓였으니 요게 독락당 내부의 모습이고, 안쪽엔 안쪽이래. 왼쪽엔 아내 정삼 하고 오른쪽에 자유자하, 이거 다 이 사람들이 앉은 듯 하다고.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공자의 제자들이야. 서책을 벗삼아 시열기를 일삼아 한가로운 가운데 깨우친 것을 혼자서 즐기도다. 혼자서 즐기다 독락이야. 이게 제목의 의미지. 제목의 의미고. 자, 혼자서 뭘 즐겨? 책을 읽으면서 학문을 즐기는 거지.
독락, 이 이름 뜻에 맞는 줄 그 누가 알리. 딱 이름 뜻에 맞다. 사마온공이 지은 독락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독락원이 아무리 좋다 한들 그 속에 참 즐거움 이 독락의 건줄소냐. 수리법을 사용해서 사마온공이 지은 독락원보다 독락당의 즐거움이 더 좋다. 독락당의 즐거움이 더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진경을 다 못 찾아. 자, 진경, 진짜 좋은 경치를 또 찾아가지고 양진암에 돌아들어. 이 양진암은 후학을 양성하는 곳이고, 자, 진리를 가꾸는 집이라는 뜻이야. 진리를 가꾸는 집. 바람 쐬며 바라보니 내 뜻도 뚜렷하다. 자, 진리를 가꾸는 집을 보니까 내 뜻도 뚜렷하다. 화자도 진리를 추구하겠다. 나도 진리를 추구하겠다. 퇴계 이황 자필이 참인 줄 알겠노라. 간의대 내려오니 이제 간의대 간 거야. 이게 퇴계 이황이 이런 식구를 지었나 봐. 그래서 퇴계 이황이 지은 진리 추구하겠다, 학문 수양하겠다, 그 말이 참인 줄 알겠다. 이런 뜻이고 이제 간의대 간 거야. 간의대 내려오니 펼친 듯한 반석에 자취가 보이는 듯, 누구의 자취가 보이는 듯 하다고? 이언적의 자취가 보이는 듯. 손수 심은 장송, 누가 심었다고? 이언적이 심은 장송은 옛빛을 띄었으니 변함없는 경치가 그 더욱 반갑구나. 경치를 예찬하면서 이언적을 생각하는 거야. 뭐뭐구나. 이거 영탄적 어조지. 상쾌하고 맑은 기운 난초 한기에 든 듯하네. 자, 향기니까 후각적 심상이고 뭐뭐 듯하네 직유법.
몇몇 예자치 보며 문득 생각하니 우뚝한 낭떠러지는 바위 병풍 절로 되어 용면의 솜씨로 그린 듯이 벌려있고, 자, 낭떠러지가요, 병풍 같다는 거야. 그래서 용면이라는 사람의 북송의 화가야. 북송의 엄청 유명한 화가였나 봐. 그러니까 이런 작품의 이름이 등장하겠지. 용면의 솜씨로 그린 듯하대요. 뭐가요? 바위 낭떠러지가 그 바위의 모습이 너무 멋지다는 얘기야. 깊고 맑은 못에 청강운영 어디어 잠겼으니, 청강운영 밑에 있어. 하늘빛과 구름 그림자가 물에 비치는 거야. 연못에. 강풍재월이, 강풍재월 밑에 있지. 비가 갠 뒤에 맑게 부는 바람과 맑은 달이야. 부는 듯 비치는 듯 어디에 연못에 비친 그 모습이 연비어약을 맛없는 벗으로 삼아 독서에 골몰하여 성년의 일을 도모하시도다. 연비어약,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뛴다는 뜻으로 온갖 동물의 생을 즐긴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을 즐긴다는 것이지. 자연을 벗으로 삼아 독서를 했대요. 그리고 성년의 일을 도모하셨대. 누가요? 주체가 이언적이고, 이언적이. 그리고 화자는요. 이언적은 화자가 흠모하는 인물이야. 찬양하는 인물, 예찬하는 인물이고요. 자, 연비어약을 맛없는 벗으로 삼았다. 이 자연을 벗으로 삼았다. 그러면 이거 물아일체 되겠지. 맑은 시내 비껴 건너 낚싯대도 뚜렷하네. 가너대가 낚싯대야. 낚시터야. 묻노라 갈매기들아 옛일을 아느냐. 자, 갈매기하고 마치 하나 된 것처럼 물아일체지. 그 의인법이고 갈매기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엄자릉이 어느 해에 한나라로 갔단 말인가? 엄자릉 밑에 있어요. 중국 후한의 엄강이 광무제가 내린 벼슬을 거부하고 자연에 응관했다는 거야. 그럼 엄자릉은 자연의 속에서 산 사람, 벼슬 따위는 하지 않았던 사람. 한나라로 갔단 말인가? 한나라로 가지 않았다. 나도 어떻게 해요? 벼슬 하러 가지 않았다. 이끼 낀 낚시터에 저녁 연기 잠겼으라 하면서 영탄적으로 누가 이언적이 벼슬하지 하러 가지 않고 어디에 있었다? 자연 속에서 자연에 더불어 학문 수양하면서 살았다. 그 곳 독락당을 누가 와서 본다? 박일로가 와서 보고 있다. 이제 방우산장기 할게요. 방우산장은요, 밑에 보면 방우는 소를 놓아준다는 뜻이야. 소를 놓아준다는 뜻이고 자유를 얘기하는 거야. 자유. 자유정신. 그러니까 방우는 자유정신이고요. 자, 이 방우산장, 이게 내가 거처하고 있는 이른바 나의 집에다 스스로 붙인 이름인데 이 나의 집은요, 한 공간에 국한된 것이 아닌 거야. 국한된 것이 아님. 집이란 물건은 고루 거각이든 클 거자야. 큰 집을 얘기하는 거고, 용설속, 용설속은 보면 겨우 무덤이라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좁고 작은 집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자, 소자니까 작은 집이지, 그지? 집이라는 것이 큰 집이든 작은 집이든 요 두 개가 어떻게 대조를 이루고 있고, 본디 일정한 자리에 있는 것이요. 이 일정한 자리에 있는 것, 요게 이제 일반적인 생각이지. 집의 일반적인 특징이지. 어떤 장소에 있는 것. 그것이요. 떼매고 돌아다닐 수 없는 것임에 집 이름도 특징의 고유명사가 아닐 수 없으나, 그러니까 집 이름도 그 집에 붙는 것, 어떤 공간적으로 차지하는 건물이 있으면 그 건물에 붙는 것. 그런데 자, 특징의 고유명사가 아닐 수 없어. 고유명사가. 근데 나의 방우산장은 원래 특정한 방우산장은 특정한 장소, 일정한 건물 하나에만 명명하는 것이 아니고 보니 육척수신 장구를 담아서, 자, 육척수신 장구라는 것은 자기 신체, 좀 키가 큰가 봐. 수척하고 키가 큼. 담아서 내가 그 안에, 자, 내가 그 안에 잠자고 일하며 먹고 생각하는 터전은 다 방우산장이다. 어떤 특별한 건물이 아니고 내가 이제 거기서 자고 먹고 거기에 생각하고 있는 그곳이면 다 방우산장이라는 거야.
산장이라고 했으니 산장은 산에 있는 거지, 그지? 산속에 있어야만 붙일 수 있는 이름이로되 십리둘레 1.4 넘는 곳이 없고, 우리는 사방이 다 산이잖아, 그지? 나의 방우산장은 심산에 있거나 시향은 저작거리, 그냥 시장 같은 거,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 있거나 가리지 않고 일리한 산장이다. 그러니까 원래 산장이라 그러면 산에 있는데 그것 뭐 사방 둘러봐도 다 산인데 나의 산장은 꼭 산에 있을 필요 없고 뭐 여기 있든 저기 있든 내 마음이 있는 곳, 내가 잠자고 있는 곳, 그게 다 나의 산장이라고 할 수 있다. 이는 내가 본디 또 산에서 나고 또 장차 산으로 돌아갈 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디 있든 산장이라는 이름을 붙인다는 거야. 기르는 한 마리 소야 있든지 없든지 방우는 소를 놓아두다. 그러니까 소가 키우세요? 이렇게 묻을 수 있겠지, 그지? 그런데 소가 있든지 없든지 방우라 부르는 것은 내 소 나무 소를 가릴 것 없이 슬핏한 저녁 햇살 아래 내가 올라타고 풀피리를 희롱할 만한 그 소가 지금 어디에 가 있든지 내가 아랑곳할 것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산에 살든 아니든 상관없고 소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고 내가 뭐 방우산장이라고 해서 꼭 소가 있어야 된다, 뭐 내가 산에 거해야 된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집은 떠나지 못하지만 사람은 떠돌게 마련이다. 방우산장의 이름에 값할 집은 열 손을 넘어 꼽게 된다. 자, 따뜻한 친구 집이 또 내가 잠자고 거하니까 방우산장이 될 수 있고, 어떤 때는 차운 여관의 일실, 여관의 한 방이 내 산장이 되기도 하였다. 그나 그뿐인가. 피난 종군의 점에는 피난할 때는 야숙의 담요 한 장이 내 산장이 되기도 하였다. 이러고 보면 치와의 경우에는 치와 밑에 있어요. 술에 취하여 누웠다는 거. 경우에는 저 억조성자를 장식한 무변한 장공, 그러니까 바깥이네. 수많은 별자리가 보이는 하늘. 억조성자, 수많은 별자리가 보이는 하늘. 이게 또 나의 방우산장이 되는 거야. 그대로 나의 산장이 될 법도 하지 않는가. 실상은 나를 바로 나이게 하는 내 영혼이 깃든 곳집. 이 나의 육신이 궁극에는 나의 산장이 된다. 내 몸도 산장이 되고요. 내 영혼이 깃든 곳이면 다 방우산장이 된다는 거야. 방우산장에는 아직 한 장의 현판도 없다. 뭐 방우산장이라고 이름 붙여놓은 간판 같은 게 없는 거야. 불행하게도 한 장의 현판을 걸었던들 방우산장은 이미 나의 집이 아니게 되었을 것이요. 나의 형태도 없는 집 이름은 몇 번이든 바꿔졌을지도 모른다. 그러므로 두려운 일은, 두려워하는 것은 곧 뒷날 내 죽은 뒤 어느 사람이 있어 나의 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노라는 나는 제 정성으로 방우산장이라는 묘석을 내 무덤에 세워줄까 저함이라. 내 죽고 난 다음에 내 무덤 앞에 방우산장이라고 비석을 세울까, 그게 두렵다. 두려워하다. 그때는 이미 나의 방우산장은 이 지상에는 소멸하고 내가 죽었으니까 저 지하의 한 이름 모를 나무 뿌리에 새겨져 있을 것이다. 죽었으니까 땅 위에 남겨놓고 간 영혼의 새가 깃들이는 곳, 그 무성한 숲의 어느 한 가지가 나 죽고 나면 그런 곳이 방우산장이 될 것이다. 왜? 내가 내 영혼이 그게 깃드니까. 정신적으로 영혼의 새가 깃들인 곳은 정신적으로 지향하는 곳.